네, 안녕하세요. 드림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케이티엑스 대전역과 지하철 대전역 초초 역세권에 위치한 상업용 택지 매물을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바로 앞에 보이는 백팔십삼 점 육 평 규모의 택지이고 지금 현재는 노루표 페인트 상점으로 임시 임대가 되어 있습니다. 땅의 용도 지역이 일반 상업지역 땅 중에서는 가장 비싸게 거래가 되고 활용도와 가치가 좋은 일반 상업지역 택지입니다. 전면 도로가 왕복 육 차선 삼십 미터 도로에 접해 있고 여기가 측면인데 측면도 팔 미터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대로변 코너이기 때문에 대로변에서의 접근성 그리고 가시성 최상의 입지입니다. 이쪽 방향으로 걸어서 이 분 케이티엑스 대전역과 지하철 대전역이 위치해 있는 초초 역세권입니다. 지금 현재는, 어, 단층, 어, 두 개의 컨테이너 박스가 설치가 되어 있고 노루표 페인트 상점으로 임시 임대가 되어 있습니다. 땅의 전면 모습이고요. 전면도 아주 길게 왕복 육 차선 도로에 접해 있는 가장형 택지입니다. 땅 모양도 진짜 아주 잘생겼습니다. 이쪽 방향이 대전역입니다. 대전역 바로 앞에 위치해 있습니다. 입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어, 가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주거 환경이나 상권 등 대전역 일대가 지금 현재 싹 다 바뀌고 있습니다. 저쪽 앞에 보이시죠? 신축 아파트 벌써 입주를 했고요. 바로 옆에도 초고층 아파트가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낡은 단독주택이나 상가 건물이 철거가 되고 이런 신축 아파트가 건설이 됨으로써 새로운 상권이 형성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대전역 일대 대대적인 재개발과 주거 환경 개선으로 대단지 아파트가 들어서고 이쪽 방향에 초고층 빌딩 그리고 상업시설, 호텔, 오피스, 업무시설과 여기가 또 도심융합특구로 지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도심융합특구에는 기업과 공공기관이 입주를 함으로써 상권이 싹 다 바뀌는 입지입니다. 대전에서는 진짜 완전 초대형 개발 호재가 있, 있는 입지입니다. 투자가치와 입지적 가치 최고의 위치입니다. 수익형 상업용 빌딩이나 사옥 빌딩 아니면은 삼 층 통유리 건물로 신축을 해서 브랜드 있는 카페나 베이커리, 카페 운영하기 최고의 입지입니다. 진짜 미래성, 투자가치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 이쪽 방향 케이티엑스 대전역 그리고 지하철 대전역 이 분 삼 분 거리 초초 역세권입니다.